사람을 못 믿어. 보는 느- 능력이 없으니까 이제 못 믿는 건데, 나도 이제 그거에 대해서 명쾌하게 답변을 해줄 수 있어. 그거에 대해서 사람을 왜 못 믿냐. 믿었는데 배신당하고 그게 왜 그런 왜 그러냐면은 인간 본성이 원시시대부터 지금 원시인의 뇌나 우리의 뇌는 똑같아. 차이가 없어요. 원시시대에서 누굴 믿었어. 믿었는데 사냥하는 사람이 사냥 제일 잘하는 사람을 쫓아가다가 호랑이를 만났어. 맞짱 뜨면 져. 그래서 옆에 애를 툭 호랑이한테 밀어버린 거야. 그 애가 내가 믿었던 사람이 호랑이에다가 밀고 걔는 도망간 거야. 걔는 배신당하고 죽었고 호랑이한테 죽었고 배신 때린 놈은 도망가서 그 후손을 잘 남긴 거야. 반대인 상황도 있겠지. 모범적이고 행동으로 보여주고 말과 말을 한 걸 행동으로 보여주고 의리 지키고 사람을 도와주고 하는 그 유전자도 같이 퍼진 거야. 그 유전자하고 배신하는 유전자랑 능력이 뛰어나는 유전자랑 서로 상충하는 세상, 이 세상이야. 그러니까 부딪히고 부딪히고 서로 의심하고 배신당하고 의리 지키는 그룹도 있고 의리를 깨는 그룹이 있고, 그게 그래서 그렇게 나오는 거야. 유전자가 그래서 그래요. 이게. 그럼 우리가 내가 그런 유전자를 좋지 않은 유전자를 혹시 받았다 그러면 바꿔야지. 내 뇌 회로를 바꿀 수 있어야지. 근데 그러지는 못해. 그런 사람들끼리 유전자끼리 부딪히니까 이 사회가 어, 잘 되는 그룹이 있고 사기를 쳐맞는 그룹이 있지. 가족 간에나 친인척 간에나 지인 간에. 그러니까 함부로 믿기도 힘든 사람이다 내가. 그러면 그 유전자가 이제 받았던 거고, 내가 사람 보는 능력이 있고 의리를 지키는 사람이다 그러면 그 그룹 그 사람은 그러니까 같이 성장하면은 이 그룹은 쭉 가지 좋게 그렇게 되는 거야, 그룹 자체가. 내가 그래서 실미도 영화에서도 그 그거를 계속 얘기하잖아. 친절한 새끼를 조심해라. <laughs> 그렇다고 친절하다고 사기꾼이다 그러면 안 되고, 그러니까 다 걸러서 들어야지. 그런 것들은 사람에 따라 다르니까요. 사람 보는 눈이 있어야 돼요. 그게 어렵지 사실. 그런 거를 어떻게 뭐 알려줄 수도 없고.